아, 왼손 안 하셨으면. 오른손이야?
자, 오른손 하실 분 형님들 참여하시면 됩니다.
안 할까, 이게?
방송 언제 마무리할?
이거 하다 좀, 이제 할까, 이게?
이제 할 때 형님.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 다음에 바로 할게요, 이거.
자, 이거 지금 왼손 지금 잡고 있는 거 놓치시면 안 되고, 이 네모칸 안에 이거 팔꿈치가 들리거나 빠지시면 안 돼요.
네가 형님 제가 야 진짜 빼라지.
그리고 모자창 옆으로 조금만 주세요.
내 형 카메라 네가 좀 형 잡아줄 거야.
아니, 놔두셔도 됩니다.
끝날 것 같으면 제가 끊을게요. 다시 것 같으면. Ready go! 오케이, 스탑. 네. 이기셨어요. 아, 지금 오른손이라서 지금 이제 나중에 왼팔을 조금만 있다가. 네. 자, 여러분들 오른손잡이 팔씨름 하세요. 예, 나오세요.
아, 친구들이 엄청 좋아하시네요.
네. 자, 왼손 잡아주시고, 오케이, 나이스. 요 손목, 오케이, 나이스. 자, 어깨 넣어주시고, 자, 이거 놓치시면 안 되고, 이거 들리거나 빠지시면 안 됩니다. 옷.
네.
네, 아, 옷이 아니라 살.
아, 네.
오케이. 자, 손 잡으시고, nice. Ready, go! 우와! 네. 지금 왜 그러냐면, 아까보다 진도가 빠르잖아요. 지금 이분, 이 덩치 보고 지금 다 나오시는데. <laughs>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왼손 잡고 있는 건 놓치시면 안 되고, 이거 들리거나 빠지시면 안 됩니다. 여기 칸에 있어요. 자, 오케이, 요 손목, 오케이, 나이스. 손목, 여기 어깨 조금만 넣어주시고. 일자, 오케이, 일자, 나이스. 자, 오케이, 손목, 오케이, no. Ready, go! 오케이, 스톱. 네. 이거 뭐 방금 뭐 끊긴 것 같은데?
여기 나올 정도면 진짜 막 어디 가서 안 된다 이 생각하고 나온다.
자, 손 잡으시고. 지금.
야, 내일부터 TV 나가자 그냥.
코리.
내일부터 TV 나가자.
아, 제발. 아, 일본 분. 아, 일본 분. 아, 일본 분. 오케이.
한일전?
자, 왼손, 이거, 오케이. 잠깐, 오케이, 오케이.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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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좀, 오케이. Ready. Go!
와!
오케이, 스탑!
힘 다 빠진 거 아니야? 힘 다 빠진 거 아니야?
지금 몇 연승이세요?
힘 다 빠진 거 아니야?
지금 몇 연승? 친구 지금 몇 연승이에요?
지금 4연승.
4연승?
3연승, 3연승.
자.
3연승?
자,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왼손 놓치시면 안 되고, 이 팔꿈치가 여기 네모칸 안에서 빠지거나 들리시면 안 됩니다. 오케이. 자, 손 잡으시고. 자, 여기 손목 조금만, 손목 조금만. 오케이, 나이스. 어깨 조금만 놓고. 오케이. 자, 이분도 어깨 조금만 놓고. 나이스. 자, 여기 손목, 손목, 오케이. 준비, 시작! 오케이, 스탑.
야, 힘 있어?
죄송한데, 여기 모자 창 조금만 옆으로 좀. 예.
와, 진짜 넌 깡패다, 진짜.
오, 멋있다.
용이 깡패.
아, 이게 끝났구나. 오케이. 자, 왼손 이거 잡아주시고. 자, 이거 설명 한번 드릴게요. 지금 왼손 놓치시면 안 되고, 이 팔꿈치가 여기 네모칸 안에서 빠지거나 들리시면은 엘보 파울 두 번 되면 아웃 처리하겠습니다.
야, 중이가 부들부들 하겠는데, 혼자?
자, 오케이. 손 잡으시고, 오케이. 자, 어깨 좋고.
잠시만요. 이거 그대로 왔다, 그죠?
네네네네. 어때, 주먹, 오케이.
아니, 몸이 말라가지고
오케이, 지금.
질 것 같아.
못 한단 말이야.
자, 오케이. 손 잡으시고, 오케이.
근데 잡으면 느낌이 오거든.
Ready, go! 오, 스탑.
야, 나가기 잘했지, 나가기 잘했지.
제 친구분들 중에 제일 세세요?
야, 지금이 딱 좋을 때야.
그건 잘 모르겠어요.
딱 쉴 때. 빨리, 빨리 풀어, 빨리 풀어.
아, 그래요? 지금 몇 연승이시죠? 이거 좀 누르고 있으세요.
뭐야, 지금 아까
연승 끊어. 연승 끊으러 한번.
아.
챔피언인데.
아,
야, 형님.
갈 수가 없네.
왜 그러냐면 이분은 조금 아쉬운 게 아까 6연승까지 갔다가.
아니요, 두 번이나 그랬어요.
진짜요?
거의 두 번이나 그랬어요.
야, 근데, 부담 갖지 말고.
단골 수준이구만. 예. 네.
마약.
5연승, 6연승 하셨는데.
지금 몇 연승이죠?
아, 존나, 야.
지금 친구분 5연승이에요?
예. 100배 잘생겨진 것 같아.
자, 오케이, 손목 잡으시고.
어,
안 다치게. 자, 어깨 조금만 넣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더. 오케이. Ready, go!
와! 오, 와.
오케이, stop, stop, stop.
이분이 진짜 잘하는
아, 진짜 세신데.
아, 이제 약간 저 형님이랑 하시고, 하고 힘이 다 빠져가지고.
아, 그죠? <laughs> 지금 6연승.
에,
야, 괜찮아?
아, 몰라.
괜찮아?
빨리.
야, 부담 갖지 말고, 아까 이겼잖아.
나는 좀 찍지 말아도.
준비 되셨습니까?
야, 그래도 딱 서로 일자로 세우고.
자, 이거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왼손 놓치시면 안 되고, 잡고 있는 거. 이거 들리거나 빠지시면 안 됩니다. 오케이. 자, 여기 손목 조금만, 여기 손목 조금만, 손목 조금만. 오케이. 지금 이 상태. 그리고 어깨 조금만 넣어주세요. 자, 어깨 조금만 넣어주시고, 이번에 오케이, 나이스.
아, 근데 진짜 센가 보다. 나 우리 분들은.
여기 손목 조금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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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손목, 오케이. Ready, go!
와.
오, 팔뚝. 끝났어요. 끝났어요. 예, 이렇게 하면 다치셔서. 자, 일단 7연승을 하셨어요. 7연승. 7연승을 하셨고, 그냥 뭐, 이어서 한번 가볼게요.
야, 너 지금 한 10명 꼬셨어.
와.
장난 아니다.
귀여운데?
아, 힘들어. 아.
야, 근데 여기 분들 다 잘하는 분들이라서.
지금 7연승 하셨어요?
네, 7연승 하셨어요, 방금.
와, 여러분들 상금입니다.
오케이. 자, 손 잡으세요.
7연승이면.
야, 근데 오!
오케이. 일단 잡으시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오케이. 오케이, 좋고.
75만 원입니다.
자, 이거 한번 설명드릴게요.
야, 그래도 5만원, 5만원 벌었어, 5만원.
지금 왼손 잡고 있는 거 놓치시면 안 되고, 이거 들리거나 빠지시면 안 됩니다. 네모칸 안에서. 오케이, 나이스.
일라마 방심하면 안 돼.
자, 오케이. 자, 여기서 손목, 여기 손목 두 번 다. 여기 손목 다. 오케이. Ready, go!
와.
오케이, 스탑. 와, 이거 세시다.
야, 사인해줘, 끝나고.
오, 예, 오.
아, 죄송해요. 같이 사진 찍어줘야 된다.
힘들어. 아.
팔씨름 챔피언.
어쨌든 상금은 하셨기 때문에, 그냥.
아야, 근데 술값 똑같아, 진짜.
몇 연승까지 하시는지, 오케이. 자, 잡으시고, 오케이. 여기, 손목 조금만. 오케이, 두 분 다. 오케이, 나이스.
야, 근데 저러다 팔에 힘줘 나가는 거 아니야?
자, 오케이, 여기 조금만 넣어주세요. 오케이, 왼쪽, 오케이. 1분 더.
아니야, 근데 쟤는 나가도 돼.
오케이.
어, 이제 필요 없거든.
Ready. No, no, no. 자, 다시, 다시.
이거 다 세진데, 엄청.
Ready. Go! 오케이, 스톱. 다시, 다시. 엘보 파울. 지금 이거 빠졌기 때문에 엘보 파울 한 번 더. 왜냐면 지금 이분 힘 빠진 거 다 빠졌어요, 근데.
야, 져도 돼, 져도 돼. 져도 돼, 져도 돼.
자, 지져도 상관없습니다. 자, 요 손목 조금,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야, 너 이길 정도면 충분히 세신 분이야.
오케이. Ready. Go!
야.
지금 이분은 이 위에 좀 따더라고. 지금 여기 전화번호 좀.
야, 잘했다.
50만원 털리네요.
아, 벌써요?
<laughs>
그만할까요?
야, 근데 너 이긴
<laughs>
아니, 아니요.
사람 사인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분, 근데, 하신 분이 계실란가?